안녕하세요, 비바라이프 비바맨입니다. 오늘은 약속드렸던 것처럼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P38을 만나보겠습니다. 비바라이프의 나는 차연인이다로 소개되고 계시는 행크님의 차량인데, 그 차량을 수지 쌍용에서 내부도 살펴보고 외부도 살펴보고 그 다음에 특장점들도 살펴보고 또 가볍게 임도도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타이어가 일반 on-road용 타이어라는 게 조금 아쉽긴 했었어요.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했었는데, 그래도 이 레인지로버가 오프로드 차량인 만큼 가볍게 임도도 달려봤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요 방송에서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제가 처음 부산에 가서 사갖고 왔던 갤로퍼가 까메오로 등장을 합니다. 갤로퍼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있는지 같이 구경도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긴 설명 필요 없이 당대 최고의 럭셔리 오프로드 vehicle made in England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 P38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레인지로버 P38 하체부터 한번 구경하러 갑니다. 짠! 일단 엄청난 크기의 TC가 보이죠? 네, 엄청난 크기의 TC. 그 다음에 이 레인지로버 P38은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쪽 드럼에서 잡는 게 아니고 여기 프로펠러 샤프트를 직접 잡아주는 형식으로 돼 있어요. 오프로드에서 언덕이나 내리막이나 프로펠러 샤프트 자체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예 움직이질 않겠죠. 프로펠러 샤프트가 안 돌아가니까. 저 쌍용 렉스턴도 보그워너 거고. 근데 크기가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기가 큰 이유는 견인력 때문에 그런답니다. 견인력, 구동력 때문에. 지금의 렌지로버들이랑 가장 또 틀린 점, 전 후륜이 전부 solid axle, 흔히 rigid axle이라고 하는 solid axle입니다. 오프로드에서 이 solid axle만큼 좋은 게 없죠. 그리고 요 센서, 이게 또 재밌는 건데, 지물이 지형 뭐 이 밑에 돌 같은 게 오다가 이 센서를 건드리면 차고가 자동으로 올라간다고 그래요. 아, 이 센서가 뒤에도 있네. 아, 뒤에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앞뒤로 올려야지.
아, 저 센서에 물체가 부딪히면 차고를 자동으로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센서입니다. 에어서스 보이시죠? 앞에 이때도 전부 에어서스. 뒤에 아, 미션은 ZF 거예요. ZF 4단. 뭐 ZF 미션 좋은 거야. 뭐 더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오는 동안도 잠깐 타봤는데 97년식인데 미션은 진짜 CVT 같아요. 네, CVT처럼 아무 변속 충격이 없어, 느낌이. 미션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랜드로버 P38의 엔진룸.
4기통, 4기통.
야, 진짜 나눠져 있는 8기통이네. 근데 왜 헤드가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을 칠했죠. 이게
영국 옵션이 아니고.
아니 레인지로버는 이 연식 되면 엔진 오일이나 헤드 가스켓이나 오일 안 새는 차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다 헤드 작업을 다 했어요. 에어소스도 원래는 저기에 보면 에어소스 펌프가 들어있어요. 에어소스 펌프가 들어있는데, 예.
이게
근데 이거를 하나를 더 달았는데 지금 이게 쓰고 있지는 않고, 여기 보면 저기 쌍용 사장님이
헤드 작업을 누가 했느냐가 중요한 거야. 헤드 작업을 누가 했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야.
다시 한 번요.
연예인이십니다.
마치 하영기 사장이 다 한 것처럼 어필을 하지 말아라. 쌍용에서 피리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죠.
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 차주분은 그 <laughs>
내가 했던 소리 아닌
세금 왜 먼저 내냐 이거.
차주분과 여기 사장님과의 지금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지금
아는 거예요.
신경전이.
이제 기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행크님이 자랑은 하지만 도대체 이걸 누가 손을 봤냐.
이게 에어소스 컴프레서이고 피스톤이고 이게 밸브 블록이고, 근데 이게 참 문제가 있는 게 요즘 차들은 에어 컴프레서 펌프를 다 뒷자리나 열이 안 받는 엔진룸에 놓지 않는데 이건 엔진룸에 넣다 보니까 여름에 이게 휘발유가 고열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효율적이지 못해. 이렇게 hydrovac이 없고 여기 보면 이게 다 이 피스톤이라고. 그래가지고 압을 accumulator
아, 이 렌지로버 P38 브레이크의 특징이 hydrovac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있어서 그 브레이크가 피스톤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accumulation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아까 오면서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피식피식 소리가 나더라고요. 버스처럼.
Cruise control. 그리고 그 당시 방식이니까 이게 전자식이 아니니까 다 케이블 방식이라서 급발진의 위험이 없다.
그렇네. 케이블이네. 크루즈도. 반 아날로그예요. 케이블이 당겨져서 당기는 정도에 따라서 크루즈 기능을 그 속도를 높이고 낮추고, 지금의 크루즈는 전부 전자식이죠. 디지털 신호로 뭐 올려라 낮춰라. 자, 그 다음에 렌지로버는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바디를 채용하고 있죠. 이게 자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디가 어디에다 갖다 대도 이 자석의 반, 이건 끊고, <laughs> 자, C필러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반응을 안 해요. 아, 다시 갑니다. <laughs> 차주도 모르셨던 것 같아요.
아, 아니고.
<laughs> 이렇게 만들었을 땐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수리를 위해서 했구나.
수리를 위해서. 이게 무슨 노트냐?
사서부터
아, 2010년 말 그대로 차계부를 작성하셨어요.
차계부네, 차계부. 다 바꿨다는 거지.
안 고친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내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서 눌렀나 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가야겠네.
예?
처음부터 다시 가죠.
네. 대단한 차계부입니다. 네.
네. 처음부터 이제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시죠.
네, 제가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자.
에라이.
자, 이제 랜드로버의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뭐야, 없으면 다시 해.
일단 랜드로버는 기본적으로 이 command position이라고 하죠. 본네트를 내려다보는 이 자세. 우리가 SUV 탈 때 시야가 좋다라는 건 사실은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기아 레버가 특이하죠. 기아 레버가 지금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이 차는 항시 4륜이고 50대 50의 항시 4륜이고, 일반적인 주행 모드에서는 이쪽 라인을 쓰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N으로 넣었다가 여기서 레버를 오른쪽으로 제끼면 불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제 로우 기어가 작동했던 얘기예요. 이 상태에서 위아래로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하면서 주행을 하면 되고, 다시 눌러서 일반 주행 모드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요게 뭐냐면 전 듣고도 잘 안 믿겨지는데, 이 ultrasonic 센서가, 이 센서가 그 아이들이나 동물들이 움직이는 걸 감지한대요. 차에 뭐 애완동물이 있거나 어린아이가 있으면 차 문이 닫히질 않는데요. 97년도에 이런 기능의 센서가 있다라는 게, 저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차들보다도 어떤 의미로는 진짜 더 첨단인 것 같아요. 저 트럭 있는 데로 가게 돼 있나? 그런가 보네.
아이고, 다 긁히네. <laughs> 저기로 올라가라고? 일반 타이어가 될려나?
그러니까 그거 한번 올라가서 쳤을 것 같은데? 네. 애가 숨을 쉬네 막. 오.
이제 내려가자. <laughs> 타이어 터지면 못 가 집에. <laughs>
훅! 훅! 이미 로우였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돼, 이런 거 남기면 안 돼. 이거 애장품이란 말이야. 안 돼요, 이거 왜?
빨리 가봐. <laughs> 오늘 P38, 레인지로버 P38 타고 임도 엄청난 험로였죠? 엄청난 험로. 야, 진짜 C코스 정도 될 것 같아.
타이어만 MT 타이어를 가져왔으면
예, 타이어만 순정이 아니고 on-road용 타이어가 아니었으면은 한번 올라가 봤을 만한데, 이 차가 생긴 게 그렇게 안 생겨갖고 그걸 생각 못 하다가 거길 올라가서 보니까 오늘 까메오로 갤로퍼가 출연을 했는데, 폐차된 줄 알았던 갤로퍼, 그 갤로퍼가 출연을 했는데 똑같은 코스인데 갤로퍼는 계속 헛발질을 하고 얘는 헛발질을 안 하는데, 승차감이 이렇다 보니까 이게 전륜이 solid axle이라는 걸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고.
그렇죠.
off에서는 잘 가지만 on-road에서는 나의 승차감을 좀 잃어버려야 되는 어떤 그런 게 있죠.
이거는 구태여 solid axle이란 얘기를 안 하면 아마 모를 것 같아요.
운전하는 사람만 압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느낀 게 역시 어쩔 수 없는 게 on-road도 on-road인데 그 오프로드에 들어갔을 때 그 승차감, 오히려 지금 이 on-road 다닐 때보다 별 느낌이 없었던 것 같아요. 22년, 97년식 22년 된 차인데 고급감은 어쩔 수 없이 대단히 좋다라는 거.
어쩔 수 없이.
이 뭔가 영국 차들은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고급스러운 게 있어요, 얘들은.
감성.
조금 말을 더 보태면 이 감히 넘보기 어려운 그런 고급감이 있어요, 영국 애들은. 기술적으로 벤츠가 롤스로이스 같은 차를 못 만들겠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 고급감을 어떻게 잡냐? 그러니까 잡아보겠다고 마이바흐가 예전에 나왔었죠. 나왔었는데 결국에 시장에서 실패를 했고, 근데 이 사람한테 느끼게 해주는 이 어떤 이 느낌은, 이거는 made in 뭐 잉글랜드 이렇게 표기하는 게 영국 애들이 제일 먼저 한 거잖아요.
심금을 울리는.
그걸 했던 이유가 우리 물건은 독일 물건하고 다르다라는 걸 뭐 강하게 표현하려고 그런 단어를 만들었다고 그러대요. 아니 근데 뭔가 얘는 왜 비싼 거 같지 하는 요거 보면 하려고는 하는데 독일 애들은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 영국 애들을 많이 쓰나? 디자이너를. 이거 탔을 때 이제 내가 왕이다 하는 느낌이 딱 나잖아요.
W140하고 P38하고 봤을 때 어느 걸 팔래? 그러면 W140이 손이 먼저 간다고.
140이죠.
이 차를 사러 오겠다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한테 내가 하는 말이 이 차를 보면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이 차는 못 팝니다 라고 했던 말을 한 적이 기억이 나네.
자, 오늘 레인지로버 P38 구경 잘하고 시승도 잘 마쳤습니다. 인도도 달려보니까 역시 랜드로버는 렌지로버예요. 저 연식에 저 정도의 어떤 오프로드 성능도 가지고 있고 한 차들 중에서 뭐 그냥 4륜 SUV라고 해요. 4륜 SUV 중에서 레인지로버 저 P38 이상의 승차감과 고급감, 그 다음에 쾌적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차는 그냥 없는 걸로. 예, 없어요. 예, 그냥 없는 거예요. 이건 뭐 아마 제가 가볍게 던지는 얘기라도 이 얘기에 아 그건 아니다라고 토를 쉽게 다실 수 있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다면 제 얘기에 토를 달 수 있다면 어떤 차는 지금 그 비바맨이 안 타봐서 그러는데 사실은 어떤 차가 그 차 못지않게 또 좋다라는 얘기 뭐 해주시고요. 뭐 이 이상은 없다. 세상에는 이 차고가 높은 차가 두 가지 존재하는데 SUV하고 레인지로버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말로 오늘 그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까메오 잠깐 출연해갖고 깜짝 놀라셨죠? 그동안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아. 자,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예, 갤로퍼 이렇게 살아있어요. 아까 인도 갔다 왔더니 얘도 이제 흙이 묻었네. 갤로퍼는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불병거, 닉네임 불병거죠. 전에 그 송호에도 같이 먹으러 가고 했었던 그 동생이 이 차를 저한테서 가져갔어요. 제가 갖고는 있지 않지만 이 차가 어디로 없어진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 갤로퍼도 앞으로 계속, 오늘은 뭐 잠깐 까메오 출연이었지만 언젠가 이 갤로퍼도 여러 가지 의미로 정비도 할 수 있고 갤로퍼를 가지고 뭔가 또 흥미로운 일들을 할 수 있는데 그것들 다 촬영해서 그런 것들도 전부 영상으로 올릴 거니까 다음에는 갤로퍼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깔끔하게 마치고 저희는 다시 이 갤로퍼를 타고 처음에 출발했던 수지 쌍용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출발하는 거 안 누를 것 같아. 자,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랜지로버 P38 시승을 하러 갑니다. 자, 출발!
계속 가고 있어. <laughs> 계속 롱.
아, 끝났습니다. <laughs> 시승은 차는 3m만 타보면 알아. 3m.